이제 좀 좋아져서 제가 이야기를 요 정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그 병을 앓는 것이 3차 신경통이라고 해서 지금 발작이 또 오네. 주여. 제가 해볼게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 큰 병원에서 다 이제 뇌를 쪼개가지고 거기에 혈관이 신경을 이렇게 누르고 있답니다. MRI 찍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뇌를 뚫어가지고 그 안에 있는 혈관과 신경을 이렇게 분리 수술하고 이제 뚜껑을 덮는 겁니다. 이걸 쪼개서. 그런데 이 길밖에 없을까를 찾고 있다가 제가 그래도 한 30여 년 전에 교회를 좀 다녔었는데 그동안 안 다니다가 이번에 이제 집사람 동네에 있는 김포에 어느 조그마한 그 교회를 가게 됐습니다. 거기에 그 미국에서 오신 80대 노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요 며칠 전에 이제 떠나셨어요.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충청도에 서모세 목사님 계신 곳으로 가서 안수를 받아라. 그곳에 가면 나을 것이다. 저는 거기가 어딘지 모릅니다. 무도도 모르는데 더더군다나 저희 집사람이 아마 그 유튜브인가를 이렇게 뒤져봤나 봐요. 그러더니 저보고, 여보, 여기는 갈 데가 아니야. 이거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어. 그러니까 가지 마. 근데 여보, 나는 지금 현재 지푸라기 하나만 집을 수만 있으면, 잡을 수만 있으면 난 그거 이상 바라지 않아. 내 고통이 지금 막 유리병, 사이다병 깨가지고 막 쑤시는 것 같아. 이게 10분, 20분 간격으로 쑤셔. 밤에 자다가도 펄떡펄떡 한 10번씩 깨서 막 쑤시니까 기절하고 막 소리를 괴성을 지르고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미친 지랄을 해. 그 큰 병원에서 그동안 그 간질병 환자들이 먹는 약을 처방을 해줘서 그걸로다가 먹어도 그게 처음에는 약효가 조금 있는 듯 하더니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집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했는데 가지 말자고. 여보, 당신 지금 운전 배우잖아. 운전 배우니까 운전 연수 하는 거로 내가 그래도 옆에 앉아서 좀 이렇게 봐줄 수 있으니까 운전 연습하는 걸로 가자고. 그게 김포서 바로 여기 올 수 없을 정도니까 운전 배우는 입장에서 어떻게 올 수 있어요? 중간에 평택에 이제 저희 집이 또 뭐 거처가 있을 만한 곳이 있어서 거기서 하룻밤 오다가 중간에서 자고 또 그 이튿날 그렇게 꼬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결과는 오면서부터 저는 항상 머리가 막 항상 뭐가 올라가 있는 무슨 그런 그 아픔이 계속됐는데 그 오는 동안에 이 아픈 게 사라졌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와서 목사님 예수님의 바지 자락을 치면은 뭐 나을 수 있다고 그래서 저는 30여 년 전에도 하나님한테 약속을 나 잘 되게 해주시면은 꼭 주님이 뜻하시는 대로 따르겠습니다. 그래놓고 거짓말을 몇 번 했어요. 예. 맛도 봤는데 그때 참 맛도 좋은 맛도 봤는데 사기를 몇 번 쳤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네, 목사님이 만지라고 손 만지라고 이렇게 할 때 나는 내가 지금 얼굴 머리가 고통스러우니까 저거를 갖다가 내 얼굴에다 대야지. 손만 덜 만지셨잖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그 허리우드 액션인가요? 좀 싹 하면서 얼굴에 탁 댔어요. 목사님 모르게 속였어요. 그랬더니 그날이요. 그날 저녁부터 우리 집사람이 얘기한대. 여보, 당신 이 물도 제대로 못 마셔가지고 빨대를 이렇게 조금씩 이랬는데 넘기네? 지금 이렇게 물도 이거 못 먹었어요. 이렇게 넘겨요. 넘깁니다. 이렇게 물을. 예. 아직 씹지는 못해요. 아직은 뭐 음식 못 씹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 손수건 그거 하실 때도 그때도 예, 그때도 제가 발작이 이렇게 그냥 자주 이렇게 일어났었거든요. 오늘 지금 조금 전에 일어난 거는 여보 오늘 처음 일어난 건가? 하루 그러니까 10분 20분 사이로 계속 발작이 일어나고 막 그러는데 여기 와가지고 발작이 하루에 한두 번 정도로 줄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사실 여기 그 지푸라기 하나 잡으려고 왔습니다만은 이젠 욕심이 생겨서 지푸라기는 이미 잡았어요. 근데 이제는 더 큰 거를 네, 목사님한테 얻고자 맴돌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